아니, 발 어떻게 이렇게 해서 던지는 거야?
이렇게 3쿼터잖아요. 이건 사이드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팔꿈치가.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벌리고 하는 게 안 돼서.
그래서 자꾸 팔을 펴서 던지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피란 얘기가 아니라 던지는 순간 피라고.
안쪽에 내장근을 써서 하는 것보다는 바깥쪽에 위로 위로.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아예 펴서 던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몸에 그게 힘을 많이
이렇게 던져서는 절대 컨트롤을 잡을 수가 없어.
응? 혼자 다녀서 그러니까 이렇게 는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치? 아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팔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도 여기서 펴져야 돼.
얘가 이렇게 돈 다음에 이렇게 쭉 돌려야지 골반이 돌아가. 그치?
빵.
그렇게 해서 돌렸다 놓는 거야.
근데 여기서 그냥
근데 너 지금 이 팔 스윙을 한다는 얘기가
이것도 그렇고 두 번째 거는 좀 펴졌던 것 같아요.
몸이 그렇게 그냥 본다는 이렇게 안 보면
좀 낫어 얘는. 그 전보다는 좀 낫죠. 아까보다는 좀 더 펴지기는 하는데 지금도 안 펴지죠.
안 보면 그거
회원님은 완전히 팔을 이렇게 펴가지고 탕.
나중에 안 보면 그런
쭉. 그러니까 힘이 완전히 빠져야 돼.
근데
완전히 힘이 빠져야지 팔이 이렇게 돌아가거든.
네.
부드럽게 이렇게 와.
이러고
부드럽게. 네. 얘는 좀 낫어. 근데 지금 팔 높이가 3쿼터, 3쿼터.
더 낮춰야 되나?
이건 사이드가 아니잖아요, 이거. 네. 네. 완전히 저는 제 입장으로서는 언더핸드는 좀 팔이 구부러져도 돼요.
음.
언더핸드는. 근데 사이드는 펴져야 되거든, 완전히. 아무튼 그런 상태입니다.